네, AI 버블 우려 그리고 환율 불안에 코스피가 떨고 있다. 주식 비중을 좀 줄일 때인지 혹은 종목을 교체해서 계속 투자를 해야 할지 이 부분에 대한 조언을 오늘 두 분께 여쭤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주 전망부터 해보려고 하는데 빅 이벤트가 여러 개가 있죠. 그중에서 우리 시간으로 보면 20일 새벽에 엔비디아의 3분기 실적이 나오고요. 그리고 같은 날에 FOMC 의사록도 공개됩니다. 일단 엔비디아 실적은 AI 버블의 향방을 가르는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이고 FOMC 의사록은 기준금리를 지난달에 인하를 하긴 했지만 이례적으로 반대 의견이 표출됐다 보니까 지금 이 연준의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엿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이런 이벤트들을 모두 반영해서 이번 주 증시 방향은 어디로 갈지 두 분의 의견 여쭤보겠습니다. 먼저 이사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계속 말씀드리는 게 지수 상단은 어쨌든 12월 선물옵션 동시만기 때까지는 제한될 것 같다. 그러니까 상단은 좀 막히는 그림이 나올 것 같고요. FOMC 관련된 회의록은 되게 좀 난장판 아니겠어요? 어차피.
아, 예.
굉장히 좀 거칠게 다퉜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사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예상 못하는 건 아니고, 이제 금리 추가 인하에 대해서 우려감이 또 이제 부각이 될 수는 있겠죠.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심스럽지만 여전히 12월 달에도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있다. 다만 이제 방식은 지난 10월 달하고 마찬가지로 매파적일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는 해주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단서를 달면서 아마도 그러지 않을까 이제 여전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 관련된 부분들은 실적은 가이던스 상회할 거라는 게 일반적인 시선들이에요. 가장 최근에 나온 게 시티그룹 리포트가 나왔는데 거기서도 매출, 뭐 영업이익 다 가이던스 상회할 거라고, 그러니까 현재 실적도 물론이고 forward guidance까지 다 상회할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문제는 지금 시장에서 워낙에 엔비디아에 대해서 이제 눈높이가 높았던 데다가 그런 실적이 나온다 했을 때 과연 거봐 전혀 문제 없잖아 하고 그냥 서프라이즈가 될 것이냐.
음. 음.
저는 오히려 이제 안도감을 줄 수 있어도 그게 지수를 추가 견인하는 것까지는 좀 시간이 좀 더 걸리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수는 좀 상당히 막힐 가능성.
아.
그래서 여전히 최근에도 제가 지지난주였었죠. 바이오 말씀을 좀 드리면서 코스닥 얘기를 좀 했었는데, 바이오라든지 최근에 이제 마스가 뭐 관세협정 이슈 관련해 가지고 조선이라든지 그다음 이제 뭐 방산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조금씩 순환매는 나오지 않을까, 그런 정도로 일단 장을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질문 하나 드리면 워렌 버핏이 애플을 팔고 알파벳, 그러니까 구글을 담았다. 그리고 지금 구글의 주가가 사상 최고치 부근인데 여기에서 이 기술주를 담았다라고 하니까 이거 봐라. 지금 버핏도 AI 버블은 인정하지 않는 거다라는 식으로 시장이 좀 해석을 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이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버핏이 투자했을까요? 저는 버핏이 투자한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 후계자가 투자했을 거라고 보여지고, 이제 버핏하고는 좀 성향이 다를 수 있잖아요, 기본적으로.
네.
그리고 또 AI 산업에서 이건 그 사람 생각을 모르지만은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어쨌든 AI에서 이 싸우다가 말 상황은 아니다. 첫 번째.
예.
이거는 일단은 무조건 시장을 리드하는 업체가 형성이 돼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는 아직도 싸워야 되고, 또 한 가지는 국가적으로 봤을 때 미국하고 중국하고 AI 패권 경쟁은 글로벌 패권 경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도 아, 이거 어느 정도 왔으니까 그만하자라고 할 수 있는 성격이 아니라는 거죠.
음.
그래서 스타게이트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미 정부가 직접 주도하고 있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렇게 놓고 본다 그러면은 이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경우도 이 투자를 알파벳을 했다는 얘기는 그 시장의 주도주로 또는 시장을 리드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후보군 중에 하나가 알파벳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베팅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뭐 늦었네 빨랐네를 떠나가지고 그냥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이번 주 이벤트에 대해서 이제 앵커님이나 대표님 말씀 주셨는데 그 내용이 제가 볼 때는 과거에는 해당 내용이 말하는 그 쉽게 말하면 객관적인 징표 그 자체가 이제 주목을 샀다라면은 제가 볼 땐 이번에는 시장을 바라보는 소위 말하면 이제 두 가지 교체하는 시선, AI 등등등해서 여전히 거품에 대해서 우려하는 시선 한쪽과 실적과 실체가 있으니까 괜찮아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시선 다 각자 찾고 싶은 명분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장세다 이렇게 보입니다.
네. 네. 음. 네. 네네.
그럼 어느 쪽에 과연 판정승이 갈 것이냐지 한쪽이 KO로 지진 않을 것 같아요. 즉 조정 또는 노이즈 뭐 어떤 식으로든 지금과 비슷한 상황은 이어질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엔비디아가 뭐 좋은 성과가 나와도 거봐 괜찮아 라는 것도 있고 아니, 그 정도는 안심이 안 돼.
음.
이렇게 제가 볼 때는 그냥저냥 재료가 소멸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고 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하, 예.
현재 뭐 반반인데 그런 상황에서 제가 볼 때는 평소처럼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정도로 지표가 나온다면 그냥 이대로 유사하게 그냥 흐름이 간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만 예상 외로 한쪽이 확실하게 승기를 잡았다라고 하는 정도의 무언가가 나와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훨씬 더 높은 정도의 어떤 그 가이던스가 나온다든지, 그 다음에 뭐 지난주에 예를 들어서 뭐 TSMC 추가 주문을 했던 것처럼 시장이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라고 하는 깜짝 카드가 나와준다라든지 엔비디아 쪽에서 말이죠.
음.
그 다음에 이제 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이제 확률이 반반인데 예를 들어서 뭐 과감하게 뭐 인하가 되면서 유동성 관련해서 시장의 걱정을 확 풀어준다라든지 이런 정도의 상황이 나오면 이제 한쪽이 이 승기를 잡는 거고 아니면 양쪽 다 찾고 싶은 명분을 반반씩 가져가는 정도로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음. 네.
그다음에 이제 버핏 그 버크셔 해서웨이에서의 구글 매입은 제가 볼 땐 똑같아요.
음.
방금 이런 현상을 그대로 서로 간의 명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예를 들어서 AI 문제 없어 라고 하는 쪽은 봐봐, 구글을 샀잖아. 그 보수적인 회사에서 일단은 이제 AI 관련해서 믿음이 생기기 시작한 거야 라고 이제 활용을 하는 거고, 반대편에서는요. 아닌데 애플을 매도했는데 애플 매도한 금액의 40%밖에 다시 산 거 아니야.
아, 맞아요.
결국에는 IT 관련해서 또 AI 관련해서 신뢰가 더 커진 건 아니야. 추가 매수가 아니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각자 활용하고 싶은 명분으로만 활용하고 있다. 이게 바로 방금 말씀 제가 드린 이번 주 내내 반복돼야 될 그런 현상을 또 보여주는 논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예, 이게 아전인수격 해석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네, 시장의 노이즈가 계속되는 것 같은데 그 버핏 이슈는 저도 한 가지 그 해석을 하나 더 본 게 애플이 너무 안 좋아서 팔았다. <laughs> 네, 이렇게 지금 보는 의견도 예, 있더라고요. 자, 어쨌든 노이즈가 좀 계속될 것 같고 국내 이슈 보겠습니다. 세제 개편 논의가 속도를 계속 내고 있고 그리고 자사주 1년 내 의무 소각안을 포함한 상법 개정안까지 발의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 정책 모멘텀이 이쪽에서는 계속 탄탄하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금융주, 지주사 이건 계속 가져가도 될지 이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이 부분은 지수 상승을 견인한다기보단 하단을 굉장히 견고하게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쪽으로 먼저 이해를 하고 있고요.
네.
관련해가지고 지금 보면은 뭐 자사주 매입 소각이라든지 이런 기대감 때문에 지주사 주가를 보시면 오늘도 되게 강했어요. 반면 이제 금융지주 쪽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는데 그건 지난주에 올랐던 측면도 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배당소득 분리과세하고는 또 상법 개정은 별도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조금 이제 지켜보는 시각도 좀 있는 것 같고, 증권주 약세 보이는 거는 지금 시장 자체가 어쨌든 지수상으로 좀 눌려 있다 보니까 그러는 모습인데, 저 개인적으로는 길게 본다 그러면은 어쨌든 세 개는 다 괜찮을 것 같은데, 선호도를 굳이 얘기하라고 그러면 저는 일반 지주 그쪽을 조금 더 선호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증권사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 어차피 이쪽은 영업시간 길어지게 되고 업황이 지금보다 한 향후 한 1, 2년은 더 상승 모멘텀을 탈 수 있다라고 본다 그러면 이 시장 사이즈 볼륨이 좀 커질 수 있는 배당소득 분리과세라든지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구간에서는 좀 쌀 때 사 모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주. 네. 그럼 은행이 마지막인가요?
저는 은행 쪽은 일단 배당소득 분리과세에서는 무조건 되지 않겠어요.
네.
거기는 배당 성향으로 놓고 본다 그러면. 그런데 이제 문제는 우리나라 은행주의 기본 value 자체가 제가 보는 시각입니다. 이거는 value 자체가 그 외국의 은행주하고 똑같이 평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유사한 value가 그 시티은행 정도, 그러니까 소매 쪽에 주로 이제 예대마진을 집중적으로 하는 이제 비중이 좀 큰 쪽으로 가서 본다 그러면은 PBR value가 거기도 1배가 안 돼요. 0.8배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뭐 지금 구간에서 크게 빠진다 이런 개념보다는 안정적인 측면에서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좀 중장기적으로 놓고 봤었을 때 지금은 지수 상승을 추구한다고 놓고 본다면은 상대적으로는 좀 메리트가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평론가님은요?
저는 이 정책 모멘텀은 여전히 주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 기술 좋은 거 누가 몰라, 현대차 차 잘 파는 거 누가 몰라. 그런데 늘 얘기하는 게 왜 우리는 저평가야 이렇게 늘 말할 때마다 너희들은 배당이 없잖아. 예, 이게 늘 한국 모든 증권 종목의 공의 논리는 이른바 코리아 디스카운트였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비로소 이제 자사주 문제가 해결이 된다라든지 예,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통해서 이제 배당으로의 전환이 가시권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제가 볼 때는 이거는 판 자체가 완전히 다른 판으로 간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예.
그런 측면에서 뭐 여전히 금융 쪽이나 주주 쪽이나 저는 긍정적 의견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약간 시장이 원하는 이 스피드와 디테일이 지금 조금 늦어요. 예를 들어서 자사주 의무 소각 거기까지는 좋다 이거예요.
네네.
그러면 기존에 있는 자사주 어떻게 처리할 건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빨리 말을 해줘서 쉽게 말하면 예를 들어서 지금 기업 평균 약 30에서 그 이상 정도 가지고 있는 자사주 관련해서 기존에 있는 자사주가 그러면 어떻게 처리될 건가 이게 궁금하거든요. 예, 신규 자사주 금지에 대해서는 지금 어느 정도 컨센이 나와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아, 네네.
그럼 그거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하는데 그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이 안 나오면서 기존 자사주가 높은 그런 비중이 높았던 그런 섹터나 그런 종목에 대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았는데 시간이 끌면서 지금 예를 들어서 EB로 바뀐다든지 하면서 지금 쉽게 말하면 이제 자사주의 가치를 뒤로 빼는 tunneling을 하는 지금 기간을 사실상 허용해주고 있거든요.
아. 네.
이런 부분에서 시장이 원하는 이 디테일에 조금 접근을 못하면서 시간을 좀 끌어가고 있다는 느낌 조금 주고 있고요. 배당소득 분리과세도 마찬가지입니다. 25%로 최고세율을 인하하는 것까지는 사실은 시장이 애저녁에 합의한 건데 이제 겨우 당정 합의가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다음 디테일이 나와줘야 돼요. 뭐냐면 지금 이제 배당 성향 기준을 40으로 볼 거냐. 그럼 이 분리과세 혜택을 보는 기업을 40으로 볼 거냐, 35로 볼 거냐. 이거 아직도 얘기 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시장에서는 35로 낮춰달라 이런 얘기입니다. 40 너무 높다 이런 거고. 그다음에 이제 40이나 35가 안 되는 그 이하에 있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배당 관련해서 포기하지 않도록 유인하는 효과로 소위 말하면 이제 응원상, 노력상 같은 거거든요.
아, 네.
그거를 3년 평균 한 거에 5% 이상 증액만 하면 된다. 뭐 이런 식의 지금 논의가 있는데 그거 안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시장이 요구하는 디테일이 있어요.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던 그 빈틈이잖아요.
아직도 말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아주 중요한 모멘텀이라서 좋은데 시장이 거기까지 똑똑하게 보고 있다.
아, 예, 예.
그러니까 정책 당국이 그 부분에서 철저하게 시장의 요구에 대해서 똑똑하게 응해야 되는데 이쯤이면 되겠지라고 하면 그건 아니다. 예, 그런 측면에서 조금 당국의 분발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하단 지지 역할은 해줄 거다라는 데는 두 분의 의견이 동일한 것 같은데 이제 천사는 디테일에 있다 이렇게 <laughs> 표현을 할게요. 네, 그쪽의 디테일도 어떻게 좀 조율이 되는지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환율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1,450원대를 웃돌고 있는데 지난주에는 1,470원대까지 갔다가 외환당국의 개입이 알려진 이후에 이제 1,450원대로 다시 떨어지고는 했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오를 거다라는 전망이 우세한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외국인 순매도 금액도 계속 커지고 있다 보니까 이게 환율도 높고 외국인도 빠져나가고 그렇게 되면 우리 증시가 힘을 잃는 게 아니냐라는 걱정이 점점 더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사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환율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맞춰본 기억이 별로 없어가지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들도 사실 제한적인 부분이 있어요.
<laughs> 예.
근데 이제 되게 어려운 게 지금 뭐 일단 기본적인 요건만 놓고 얘기하면 내년부터 무조건 200억 달러는 미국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고 얘기하면은 국내 기업들이 달러로 벌어들인, 그러니까 수출로 벌어들인 달러를 굳이 환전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지금 환율이 1,400원 이상에 있으면은 환전 수요가 굉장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제 그런 딜레마는 또 분명히 있고, 그래서 또 정부에서는 연기금이라든지 이런 쪽을 통해 가지고 국내 투자를 좀 더 강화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다는 것도 긍정적인 측면은 있어요.
아, 예.
그리고 내년도 EPS 성장률을 전망하고 있는 게 지금 글로벌하게 놓고 보면 한국이 되게 높습니다. 거의 지금 선두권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럼 외국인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valuation의 메리트라든지 이런 걸 놓고 봤을 때 한국 투자가 줄어들 개연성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아요. 근데 단지 외국인이 최근에 왜 이렇게 많이 팔았느냐? 차익 실현이 우선 크고요.
예.
환율 불안 때문에 팔았다기보다는 저는 차익 실현의 목적이 되게 컸다라고 보는 게 11월 달 지나가기 시작하면서 또 북 클로징이 되게 많아지고 있거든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사실은 엄청나게 수익이 났던 섹터 같은 경우는 특히나 정리를 해서 수익을 확정하길 원하는 사람, 힘들이 많아지거든요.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는 것 같고, 또 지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파생 상품 쪽에서 외국인들은 어쨌든 지수상으로 봤을 때 3,600, 700 넘어서면서부터 매도를 걸면서 사실 이제 상단을 좀 제한하는 측면이 있었는데 그걸 우리 국내 기관이 그 SK하이닉스 한도 열린 거 그거 이용해 가지고 채우는 바람에 지수를 더 잡아당겼던 거 아니에요.
아. 예. 음.
그래서 거기에 따른 이제 12월 둘째 주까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좀 힘겨루기 이런 것들도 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거는 좀 시간이 지나면은 차익 실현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환율 같은 경우도 지금 구조에서 놓고 말씀을 드린다면은 앞으로 이제 국내 주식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라든지 또는 이제 국채 시장 우리나라가 이제 또 진입하는 게 있잖아요.
음.
지금 선진 시장으로.
네.
거기에 대한 수요라든지 이런 것들까지 종합해서 놓고 얘기한다 그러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크게 오를 자리는 없어 보여요.
음.
그래서 환율은 오히려 내년 들어가게 되면 지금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 해 만에 말들이 많은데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물가 때문에 지금 당장에 금리 인하를 못한다라는 얘기는 이번 지표까지는 안 나올 거라고요.
아. 음.
그러면은 어거지 인하를 할지 모르겠지만 내년 가게 되면 파월이 물러나게 되면은 그 자리를 결국 가가지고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 또 집어넣을 거잖아요.
예.
그렇게 되면은 어떤 식이든 다시 한번 또 금리를 낮추려 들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또 이머징 마켓으로 자금 유입은 기본적으로 상반기 중반 이후에 보여줬던 모습처럼 또 늘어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뭐 얼마까지 떨어진다까지는 모르겠지만 환율 자체가 더 많이 오르진 않을 것 같다.
음.
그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지금 이사님 말씀 들어보면 요즘 개인 매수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는데 지금이 기회다 뭐 이렇게도 해석해도 되겠습니까?
저는 기회라고 생각은 하는데 문제는 지난 주말에도 금요일 날도 보셨지만 주가 7% 빠지면 고점에서 잡으면은 생각보다 견디기가 쉽지 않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포모를 느낄 때는 일단 키보드에서 손을 떼라.
<laughs> 예.
저도 그러거든요.
<laughs> 예.
근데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게 그때 쫓아가서 잡게 되는 순간은 나중에 조정이 왔을 경우에 그 견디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제가 10월 달에 조금 욕을 먹긴 했는데 10월 중순부터 계속 바이오 사놔라. 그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또 바이오 폭등하니까 바이오를 가지고 또 그러세요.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의 매매 패턴보다는 전체적인 그림을 조금 그려보시는 것도 한 발 물러나서 그렇게 보시면은 그나마 지금 같은 경우는 좀 삼성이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쫓아갈 때 사시는 것보다는 이번에 엔비디아 결정 나고 나서 상승폭이 제한되면은 어쨌든 12월 둘째 주까지는 크게 못 오른다는 생각을 가지고 좀 쌀 때 접근하는 방식으로 가져가시면 지금 되게 싸게 구하실 수가 있는데 11만 원에 사시고 다시 10만 원 깨지면 견디실 수 있겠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죠.
음. 예. 아, 네네. 좀 차분하게 생각을 해야겠네요. 예.
환율 문제는 지금 약간 다른 양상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기존에 뭐 환율 왜 이렇게 높아라고 하는 걸 이제 우리가 분석하는 위주로 시장을 많이 봐왔는데 지금 달라진 게 뭐냐면 사실상 그때 우리가 뭐 고환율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심리적으로는 1450선을 단기간에 당국이 개입할 수 있는 방어선이다라고 사실상은 생각을 해왔습니다.
음.
근데 좀 이런 말씀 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속절없이 1450이 뚫리고 1474를 찍는 등 쭉 왔단 말이에요.
그러게요.
아, 그때 이제 시장이 본 거는 이렇게까지 쉽게 발을 빼는 걸로 봐서는 1450은 방어선이 아니었는가 보다. 내부적으로 설정한 방어선은 그렇다면 1480이다라고 시장이 전망을 했습니다.
음. 예.
왜냐하면 80에서 만약에 뭐가 막지 못하면 1500까지 그냥 쭉 갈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요. 실제로 1500이라고 해서 앞자리가 15가 딱 찍히는 순간에 느끼는 이 다른 구간으로의 진입은 이건 뭐 제가 볼 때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1480을 진짜 당국이 생각했던 단기간에 막아야 되는 방어선이다 이렇게 시장이 봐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지난 금요일부터 그냥 대놓고 이제 당국이 개입을 시작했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쭉 낮춰갔거든요.
음.
뭐 명백하게 뭐 이제는 쉽게 말하면 위에서 두드려 누르고 있는 중이에요.
네, 대놓고.
그렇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뭐냐면 그래, 그동안은 예를 들면 참전하지 않았을 때는 뭐라고 말하고 말이라도 하면서 내가 아직 참전 안 했으니까 현 상황이 이런 거야. 좀만 기다려봐. 이런 정도인데 이제 참전이 확인되면 이제는 뭡니까? 이젠 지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여기서 밀리면 이제 방어선이 뚫리기 때문에 참전 안 하니만 못한 상황이 되는 거고요. 굉장히 복잡한 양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지난주와 다른 건 뭐냐?
예.
1480선이 확인되는 순간부터 지금은 환율 전쟁 또는 환전투는 벌어졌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 당국 입장에서는 작은 전투지만 이겨야 됩니다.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쓸 수 있는 카드들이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했다 이렇게 보고요.
네.
단순히 푸는 것뿐만 아니라 예를 들면 연금 환헤지라든지 뭐 등등등 할 얘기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 통해서 계속 누른다 이렇게 보고요. 진짜 누르는지 뚫리는지 작은 전투는 좀 벌어지겠죠. 그래서 어저께 조금 내려갔다가 오늘 약간 50선 후반까지는 조금 이렇게 공격하는 모양새인데 제가 볼 때는 당국이 카드를 꺼내서 전쟁을 공식화한 이상 환율은 많이 양보해도 1450 내외에서는 당분간은 디펜스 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예, 다만 이제 조금 이제 피곤한 게 뭐냐면 환을 어떻게 건드릴 거냐에 대해서 한국은행이 지금 이창용 총재의 지난주 채권 시장에 발작을 일으켰던 그 발언 같은 거, 그렇죠.
예. 음. 통화정책 방향에 대한 얘기를 있었죠.
오히려 금리 관련해서 그런 얘기를 해주는 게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그런 해석이 또 나오긴 하는데 아니에요.
예.
제가 볼 땐 그게 아니고 오히려 그 발언을 통해서 사실상 채권 시장에서 발작이 났거든요. 그래서 그로 인한 매도세가 오히려 증시 전반에도 또 사실은 악영향을 주면서 안 그래도 주식 시장 내에서는 아까 이사님 말씀처럼 딜 클로징이라든지 연말 관련해 가지고 매도세가 조금 피곤한 상황이었는데 난데없이 채권에서도 추가 매도세를 만들어서 외국인 자금 이탈을 좀 만들면서 오히려 미국과 한국의 금리 차를 조정한다는 의미에서 환율의 안정성을 주는 발언이다라는 해석과 상관없이 오히려 채권발 불안, 환전 수요를 자극해서 환율을 더 날아가게 만들었다 이렇게 저는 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환전쟁에 당분간 들어갔으니 당국이 엇박자 내는 식의 정책들만 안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특히 이제 미국이 어쨌거나 연말이든 내후년이든 내년이든 연초든 금리 자체는 그래도 낮아지는 방향으로 키를 잡지 않을까라고 우리가 조심스럽게 예측해 본다면 그냥 가만히 있어도 한미 금리 차가 붙는 양상이에요.
예. 음.
굳이 우리가 올려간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따라붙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음.
예, 그런 측면에서 당국의 좀 나이스한 대응이 이 환전쟁에 악영향을 주지 않는 선에서 존재 조건이 된다면 1450에서 적어도 80 넘지 않는 선에서 디펜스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은 새로운 장이 됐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음. 예.